이렇게 높은 음자리표를 보는 악기는 이제 우리가 쉽게 예를 들면은 바이올린이 있어요. 바이올린. 바이올린은 여러분들이 들어도 굉장히 날카로운 소리들도 많이 내고, 그쵸? 음역대가 높게 들리죠? 그래서 이 바이올린은, 어, 바이올린 배우시는 분들은 악보를 볼 때 높은 음자리표로 된 아, 악보를 봅니다. 그리고 이 낮은 음자리표 보는 악, 악기는 어떤 게 있을까요? 대표적으로 첼로가 있습니다. 자, 이 첼로라는 악기는 여러분들이 이게 징징 이렇게 낮은 소리들을 잘 내잖아요. 그래서 이 첼로 배우시는 분들의 악보를 펼쳐보면 어, 주위에 있다면 한번 악보 좀 보여봐, 이렇게 보여줘봐 라고 해보세요. 다 음자리표가 이렇게 된 거를 악보로 가지고 있을 거예요. 그런데 우리 피아노는 이 두 개를, 피아노는 이 두 개를 다